먼저 국민 가수라는 수식어가 아깝지 않은 분입니다. 원조 디바 정수라 씨를 큰 박수로 맞아주시기 바랍니다.
와! 네? 와! <laughs> 여러분 너무너무 반갑습니다. 와, 한우랑 사과사랑에 이렇게 축제에 초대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완전히 여기 뭐 핑크의 나라에 온 것 같아요. 내가 아끼는 후배가 오는구나. 저도 이따가 끝날 때쯤 나갈 때쯤 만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못 봤어요. 너무 바빠가지고. 그 친구가 너무 바빠, 찬원이가. <laughs> 하여튼 오늘 축제에 여러분들 장수군에 있으신 분들도 많이 지금 저기 뒤에 엄청 많은 분들이 오셨네요. 너무너무 반갑고요. 두 번째 곡으로 제가 요즘 예쁘게 부르고 있는 노래입니다. 여러분들한테 많은 사랑 부탁드리길 바라면서 제목은 도라지꽃이라는 노래 한 곡 보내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네, 노래 어때요? 예뻐요? 네, 순수한 노래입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<laughs> 자, 마지막 곡으로 한 곡 더 보내드리고요. 저는 물러가겠습니다. 아무쪼록 한우사랑, 사과사랑 축제에 제가 초대에 대해서 너무 감사드린다는 말씀드리고요. 여러분들도 좋은 추억 만들어 가시길 바라겠습니다. 자, 이 곡 함께 크게 불러봐 주세요. 아, 대한민국 가겠습니다. 함께 불러요! 갑니다!